안녕하세요. 창원경상국립대학교병원에 입원하시는 분들의 편안하고 안전한 입원을 위하여 병원 입원 생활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세면도구, 휴지, 수건, 미끄럽지 않은 실내화, 보호자 침구, 물병, 충전기 등의 개인 물품을 준비합니다. 입원 결정서에 적힌 입원 희망일에 병원에 방문합니다. 정문 입구로 들어오시면 우측에 입원 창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번호표 발권기에서 입원을 선택하여 번호표를 발권받습니다. 1번, 2번 입원 수속 창구 아래 화면에 발권받은 번호가 뜨면 입원 수속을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입원 사실 비공개를 원하실 경우 문의하여 주십시오. 주 보호자 등록을 진행하여 보호자 팔찌를 발급받아 착용합니다. 보호자 팔찌의 바코드를 이용하여 입원 병동에 출입하실 수 있습니다. 보호자 팔찌 바코드 발급 후 최대 10분 경과 후 출입 기능이 활성화되므로 문이 열리지 않으면 호출벨을 눌러 병동 간호사실에 문개방을 요청합니다. 입원 결정서를 병동 간호사에게 보여주세요. 환자 확인 후 팔찌를 착용시켜 드리겠습니다. 환자 팔찌는 병동 출입 시, 투약, 검사 등의 상황에서 필요합니다. 손상됐을 경우 간호사에게 알려주세요. 병실 입구에 담당 간호사의 이름이 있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을 시 담당 간호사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치료 결정 과정에 모든 순간이 참여입니다. 현재 상태와 특정 약물 또는 음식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의료진에게 꼭 알려주세요. 복용하던 약이 있는 경우 약물 혹은 처방전을 간호사에게 주십시오. 복용 여부를 확인하여 병원에서 처방할 예정이니 임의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도난 위험이 있는 귀중품이나 현금은 가급적 입원 기간 중에 소지하지 마시고 소지품은 개인 사물함에 비밀번호를 설정 후 보관합니다. 회진 시간에는 담당 의사와 만나 궁금했던 점에 대해 이야기하실 수 있습니다. 병동 내 회진 시간표와 병실 머리맡에 담당 의사의 회진 시간표를 통해 회진 시간을 알 수 있습니다. 응급 상황이나 수술 등의 일정으로 회진 시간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 궁금했던 내용은 회진 메모지에 적어 잊지 않고 회진 시 물어볼 수 있습니다.
환자 식사는 의사의 처방에 따라 결정되며 정해진 시간에 병실로 제공됩니다. 보호자 식이를 원하실 경우에는 간호사에게 문의하여 주세요. 식사 후 식기는 병동 내 태식 전용 카트에 반납하여 주세요. 병실에서는 개인용 취사기구를 사용할 수 없으며 음식물을 데우거나 보관할 때는 배선실에 설치된 전자레인지와 병실 내 냉장고를 이용해 주세요. 또한 배선실에 정수기가 비치되어 있으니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자복이나 시트에 교환이 필요한 경우 간호사실에 요청해 주세요. 교환한 환자복이나 시트는 세탁물 분리실에 햄퍼 안에 넣어주세요. 소변기, 대변기에 받은 배액물은 오물 처리실 내에 비우고 세척해주세요. 사용 후에는 꼭 물을 내려주세요. 떨어져서 다치는 낙상사고가 발생하면 골절, 피부 손상, 심하며 뇌출혈을 일으킬 수 있어 예방이 중요합니다. 낙상사고 예방을 위해 침대 양쪽 난간을 항상 올려두세요. 그리고 잠자기 전에 미리 화장실에 다녀오세요. 휠체어나 워커와 같은 보행 보조기구를 사용할 때는 잠금 장치를 고정한 상태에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응급상황 또는 간호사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 침상 머리맡에 위치한 응급 호출벨을 눌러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환자분의 신체 노출과 수치심을 느끼지 않도록 커튼을 열기 전 양해를 구합니다. 입원 중 통증 발생 시 통증 정도를 0점에서 10점의 점수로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통증 정도에 따라 적절한 방법으로 통증을 조절해 드리겠습니다. 화장실, 샤워실에도 호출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실의 안전하고 쾌적한 시설 이용을 위해 이용 시간을 지켜주세요. 샤워실 이용 시 미끄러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위급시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호출벨을 눌러주세요. 감염 관리를 위해 알코올 손소독제가 마를 때까지 손과 손가락 표면을 모두 문지르며 손위생을 합니다. 기침, 재채기를 할 때는 휴지나 소매 끝으로 입과 코를 가려주세요. 병실은 공용 생활 공간으로 주변 환자의 안정을 위해서 통화는 작은 소리로 해주시고 휴대전화 소리는 무음 또는 진동으로 바꿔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병원 내 화재가 발생하였을 경우 안내방송 및 직원 안내에 따라 침착하게 대피하도록 합니다. 불만이나 고충이 있으시면 병동 내 간호사에게 말씀해 주시거나 고객의 소리함, 고객 상담실, 병원 홈페이지를 이용하여 주십시오. 병원 내에 은행, 편의점, 의료용품점, 베이커리, 미용실, 카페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병원 내 모든 시설은 금연구역입니다. 흡연구역의 위치는 1층 북문 앞 흡연부스, 장례식장 앞, 철골 주차장 앞이니 지정된 위치 이외에는 금연하셔야 합니다. 1층 종합안내 혹은 주차관리실에 방문하여 입원 환자 또는 보호자의 차량 한 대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원일과 퇴원일은 무료이고 입원 기간 동안 주차요금의 50%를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담당 의사로부터 퇴원이 결정되면 담당 간호사에게 필요 서류를 미리 요청하여 주세요. 퇴원 당일 담당 간호사의 안내에 따라 1층 입원계에 위치한 퇴원 창구에서 퇴원 수속과 서류 발급을 하시기 바랍니다. 수속 후 담당 간호사로부터 퇴원 후 주의사항 및 치료계획, 외래 방문에 대해 안내받고 퇴원약을 수령하신 후 귀가하시면 됩니다. 환자분의 편안하고 긍정적인 입원 경험을 위해 존중과 예의, 경청과 공감, 배려, 설명과 정보 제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창원경상국립대학교병원은 최고의 의료진들과 함께 환자를 내 가족처럼 정성을 다해 진료, 간호할 것을 약속드립니다.